예, 반갑습니다. 황제난원입니다. 오늘께 여덟 화분 한번 올려볼게요. 1번부터 천천히 보십시오. 1번 중투, 2번 호피, 3번 소반, 4번 사피, 5번 단엽, 6번 백두산, 7번 야호, 8번 산반입니다. 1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1번은 단엽, 그러면 단엽에다가 아닙니다. 단엽은 중투입니다. 단엽. 잎이 까락까락합니다. 촉수 많습니다. 뿌리는 가만히도 뿌리는 탱글탱글합니다. 뿌리는 다 야물입니다. 자, 여기도 또 신화도 하나 붙었습니다. 신화도. 뿌리는 좋아요. 좀 까매서 그렇지. 잎은 다 깨끗합니다. 엽이 너무 좋습니다. 마루가 딱 져갖고요. 잎이 널찍하요. 요거는 긴 거는 뭐 길지만은 짧은 거는 요거 11에 0.9, 0, 1.0까지 나오는 것도 막 그렇대요. 종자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거는 단엽에로 거의 단엽입니다. 단엽. 촉수는 3촉, 4촉, 7촉입니다. 촉수는 7촉. 촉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가져가 이 분재도 되겠습니다. 아, 단엽은 참 물건은 좋습니다. 단엽에라 입이 널쩍하게 해갖고요. 마루가 딱 지갖고, 아, 상당히 좋습니다. 이거는 신화도 달려있고요. 뿌리는 뭐 새까마서 때 뿌리는 다 야물입니다. 뿌리는. 아, 종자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거는 35만원, 예. 35만원. 자, 귀한 종자입니다. 이런 거는 35만원. 입이 널쩍하지야. 35만원, 예. 촉수 많습니다. 7촉입니다. 자, 2번 이변 단엽 호피입니다. 단엽 호피. 뭐 거의 단엽입니다. 땡글땡글합니다. 잎이 땡글땡글하게. 잎이 막 잘 안 나도 오늘 하나 됐고 했어요. 화면이 깨끗하게 안 나옵니다. 자, 깨끗하게 나오네. 자, 단엽 호피입니다. 거의 단엽입니다. 땡글땡글합니다. 작은 거는.
자, 10에 10에 8에 0.7. 요 작은 거는 6에 6에 0.7이고요. 두 촉입니다. 거의 단엽입니다. 땡글땡글합니다. 또 사기 같다 사기예요. 예, 부장합니다. 이거는 참 요런 종자 잘 없습니다. 자, 단엽 호피. 야, 종자성이 좋습니다. 이거는. 아, 요거는 꼭 구해줄라 푸는 사람도 많은데 잘 안 나와요. 안 나와. 잘 안 나옵니다. 요런 거는 잘 안 나옵니다. 요 20만원, 예. 20만원, 예. 3번은 소반. 3번은 소반입니다. 무늬가 잘 들었습니다. 소반. 소반입니다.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촉수는 하나, 둘, 셋, 네 촉입니다. 네 촉. 네 촉입니다. 뿌리는 괜찮습니다. 요거는 10에 0.6, 예. 0.6. 요거는 8만원이에요. 8만원. 조금 전에 호피고 뿌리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다음 시군에. 예. 자, 4번 입변 사피에. 요것도 자만하게 건네. 예. 자만 색감도 좋고 뿌리는 뭐 건강합니다. 뿌리는 건강합니다. 사피. 아니, 화면이 깨끗하게 안 나오네. 화면이 깨끗하게 나오면 예쁘장하게 나오는데. 사피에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이제 바로 나온다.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요거 6만원에, 6만원이 사피가 굉장히 예쁩니다. 6만원. 5번 3번 단엽입니다. 요거 신화가 두 개나 달려있다. 옆에 밑에 신화가 두 개, 3번 잘 들었습니다. 밑에 신화가 두 개 달려, 요 밸브도 달리가 있고, 예. 뿌리는 좋습니다. 뿌리는 야무고 생강류도 살아가 있지. 예. 예, 3번이 잘 들었습니다. 단어 정말 예쁩니다. 이나. 예. 화면은 왜 이렇게 깨끗하게 안 나오노? 예, 깨끗하게 안 나오네, 화면이. 3번이. 이제 안 나온다. 3번 단에 요 밑에 신화가 두 개 달려가 있습니다. 신화가. 3번 단에. 자, 요 19만원이에요. 19만원입니다.
자, 6번. 6번 뿌리 좋습니다. 야호입니다. 야호. 야호인데 무늬가 조금 덜 들었어요. 야호. 야호입니다. 요 신화가 옆에 딱 붙어 있다. 땡글땡글합니다. 뭐 잎이. 요 쇠뿌리가 내려가 있고, 예. 야호입니다. 6번 야호. 요거 6번 야호. 아, 야호가 이거 백두산입니다. 백두산. 6번 내가 죄송합니다. 6번 백두산. 백두산입니다. 요거는 11에 0.7예. 백두산. 신화가 잘 달렸습니다. 백두산. 요거는 10만원이야. 10만원. 자, 7번이 야호입니다. 7번. 7번은 야호입니다. 하나 두 촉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야호. 뿌리는 걱정 안 해도 됩니다. 뿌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 무늬 좋지요, 야호. 무늬가 좋습니다. 이거는 21만원이야, 야호. 예, 21만원. 자, 8번이요. 3번입니다. 3번. 3번의 종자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점도 없고요. 밑에 신화가 또 금지 하나 달려 있습니다. 뿌리는 상당히 좋습니다. 이거는. 자, 화분채로 딱 보냅니다. 이거는. 뭐 하시면. 무늬가 잘 들었습니다. 소멸되는 것도 아닙니다. 이거는. 3번. 종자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는. 3번이 17만원이야. 키노역에 11에 0.1, 1.0까지 나옵니다. 입이 널찍합니다. 17만원이에요. 자, 1번 35만원, 2번 20만원, 3번 8만원, 4번 6만원, 5번 19만원. 자, 6번은 10만원이에요. 7번은 21만원. 자, 8번은 17만원입니다. 자, 보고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